네. 여러분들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접속을 잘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이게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 이름을. 보통은 다 1인 법인 설립 시스템으로 많이 이제 검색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여기도 사이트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면 www.startbig.go.kr. 예, 스타트비즈. 예, 처음 창업한다. 예, 여기다 법인이면 법인이라고 좀 이름도 같이 넣어놓던가 하지. 참 그냥 스타트비즈라고만 넣어놨어. 예, 하여튼 공무원들은 이름 더럽게 못 지어요. 네, 이런 말 해도 되나? <laughs> 네, 아무튼 예, 큐티 커티 커티? 아, 커티 CMK. 네, 그래요. 아, 칭찬 감사합니다. 네, 칭찬만 하지 마시고 저기 추천도 좀 눌러주시고 즐겨찾기도 하시고, 네, 조금 더 좋으시면 한 단계 더 넘어가시면, 네, 커티. 아, 큐티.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이고 부끄부끄. 네. <laughs> 아, 네. 큐티씨엠케이. 네, 알겠습니다. 큐티씨엠케이. 네. 제가 영어 공부 손 놓은 지가 이제 10년이 넘어가서, 네, 다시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큐티씨엠케이님, 큐티씨엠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1인 법인 설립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요 내용이에요. 근데 지난 시간에도 제가 잠깐 얘기 드렸지만 이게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이 협조가 잘 안 돼, 협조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별풍선 3개. 큐티 CMK님. 네. <laughs> 네. 네. 오늘 목소리 업됐다. 네. 아니, 뭐, 지난 시간부터 좀 즐겁게 하려고 여러분들 재미있는 내용 좀 많이 알려주고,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저는 그냥 이렇게 진지한 얘기하는 게 더 재밌어요. 네. 뭐 따로 재밌는 얘기하는 것보다. 네. 아무튼 그게 개인적인 거고. 아무튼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들어가서 메인 페이지로 이동하시면 여러분들 페이지가 잘 안 넘어가요. 왜냐, 이 페이지는 보안 뭐 설치도 있지만 여기 그 오른쪽에 그 호환성 보기 설정이라고 아세요? 호환성 보기. 네. 톱니바퀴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또는 여러분들 그 창에 보면 도구라는 데 있어요. 도구라는 데 보시면 호환성 보기 설정에서 이 사이트를 이미 추가돼 있네. 여기, 다행히 제가 미리 해놨나 봐요. 그래서 추가하시면, 되고요. 다음, 여기도 또 뭐 설치해야 되는데 이것도 설치를 안 해놨네요, 제가. <laughs> 네. 아무튼 여기 그 가입하셔서 만약에 이제 법인 설립 진행하시면 실제로 이게 온라인으로 법인 설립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예. 온라인 법인 설립은 어디까지 하냐? 사업자 등록 전, 사업자 등록증 신청하기 전까지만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에서 할 수 있고, 그 이후부터는 직접 가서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등기소도 방문하셔야 되고 세무서도 방문하셔야 돼요. 등기소, 세무서, 네, 방문하셔야 돼요. 네, 비제이님 모습도 뭐, 그렇구나. 네, 제 목소리만 들려서, 네, 그래서, 네, 보시면, 예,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하실 때, 예, 그래도 불편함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으로 하시는 게, 예, 수월하실 수도 있어요. 예, 수월하실 수도. 왜냐면 등기소 갔다가 <laughs> 세무서 갔다가 또 뭐 여러 군데 또 많이 동사무소는 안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구청 갔다가 뭐 왔다 갔다 이렇게 여러 번 해야지 설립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1인 법인이신 경우에는 그래도 추천을 드려요. 추천을 드려요. 세무서 안 가도도 법인 설립이 가능한, 아니에요. 세무소? 세무서 가야 돼요. 세무서 안 가면은 불가능해요. 등기소, 세무소 가야 돼요. 네, 이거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거 아마 진행하시다가 포기하시는 분도 아마 상당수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제가 제 있는 사무실 주변도 보니까, 예, 이렇게 짜증나서 포기하시고 아마 그분은 저기 법무사한테 대리 신청하셨을 거예요, 아마. 온라인인데, 이름만 온라인이에요. 이름만 온라인이고, 제가 이름 바꿨어요. 제가 콜센터라고. 콜센터 법인 설립 시스템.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콜센터 여기 친절해요. 예, 왜냐, 이 사이트는 공공기관에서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예, 이거는 외부에서 일반 회사가 운영하고 있어요. 책임 운영만 중소기업청, 창업진흥원 이 두 곳에서만 책임 운영 기관인데 책임을 별로 안 지고 있어요. 얘네들은 별로 책임 안 지고 외부 사업, 일반 사업자, 법인 사업자겠죠? 그 사업자에서 운영 시스템을 실제로 운영하고 있어서 그 직원들이 아마 콜센터 직원으로 임시로 그 임시? 아무튼 그쪽으로 연결이 돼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콜센터 직원하고 제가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매일 통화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콜센터 직원이 제 대신 등기소 전화해서 서류 처리해달라고 하고, 세무서 전화해서 서류 처리해달라고 하고, 그 구청에 전화해서 뭐 하라고 하고, 하여튼, 아주 거지 같은 시스템인데, 그래도 하고 나니까 지나고 나면, 직접 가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수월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의 혹시 콜센터 직원들과의 많은 그 안 좋은 추억이 있으시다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법무사한테 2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이렇게 수수료를 지불하시면 법무사가 일주일 안에 해줍니다. 일주일 안에. 하다못해 등기소 제가 전화했을 때도 그 등기국 직원이 제가 하도 많이 전화하니까 저한테 혹시 법무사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그렇더라고요. 네. 이거 왜 소개하냐고요? 네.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소개해드린 거예요.